주식 동부인들 반갑습니다. 추세와 수급의 달인 추수기입니다. 오늘 분석할 종목은 파마리서치입니다. 종목 분석에 앞서서 구독, 좋아요, 댓글, 알림 설정까지 해두시면 저희 기를 받아서 주식 투자가 대박 나실 겁니다. 더불어서 종합진단 자료는 동영상 마지막에 있기 때문에 끝까지 시청해 주시기 바랍니다. 네, 파마리서치 아주 강하게 상승하면서 현재 오십이 주 신고가 구간을 랠리를 하고 있는 상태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최근에 나왔던 이슈입니다. 십이월 십육일 날 나왔던 이슈네요. 내년 해외 시장 성장 기대감에 사상 최고가 경신이란 제목이네요. 유럽 시장 진출 등 내년 해외 시장 확장의 원년이 될 것이라는 증권가 분석이 투자를, 투심을 자극한 것으로 풀이되고 있다. 동사는 핵심 제품인 리쥬란의 국내 출시를 이천십사 년도에 있고 십일 년 차에 진입함에도 불구하고 아직까지도 수출 대비 내수 성장이 더 크게 되고 있으며 의료기기 및 산업 내 내수와 수출이 이십사 년 매출 성장률 각각 사십이 점 사 퍼센트와 이십팔 퍼센트, 이십팔 점 일 퍼센트로 전망되고 있다. 이런 상황에서 코로나십구 글로벌 최소 침습적 시술 및 재생의학에 대한 관심이 높아지면서 단독 브랜드로서 피부과 대표 시술로 자리 잡고 있는 것으로 판단되고 있다. 동사는 기존 수출처가 중국과 태국, 싱가포르, 인도네시아 등 아시아 시장에 편중되어 있음에도 불구하고 미국과 유럽 등 선진국 시장에서도 점점 스킨부스터 제품에 대한 관심도 높아지면서 리쥬란 브랜드 검색 추이 또한 신고점 갱신 중이라고 판단, 분석되고 있다. 동사는 이천이십오 년 직판망을 통한 유럽시장 진출 예정이며 빠르게 하반기부터 실적 반영 가능한 상황이며 매출 발생 규모는 유럽 주요국 다섯 개 국가 기준으로 연간 이십, 이백오십억 원 수준의 추정이 예상되고 있다. 에이치에이 필러 투약 환자의 십 퍼센트 투약 기준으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천이십오 년 초 유럽 진출 시기 구체화와 함께 향후 추정치 추가 반영될 것으로 전망되고 있다. 동사는 기존 매출처의 실적만으로도 동사의 이천이십오 년 매출이 사천이백삼십이억 원으로서 전년 동기 대비 이십사 점 오 퍼센트 증가하고 영업이익은 천칠백오십억 원으로서 같은 기간 삼십육 점 칠 퍼센트 증가할 것으로 전망된다. 그래서 이제 전반적으로 이제 현재 같은 경우는 이제 아시아권, 아시아권, 중국, 태국, 싱가포르, 인도네시아 이 아시아권 중심에서 향후는 미국과 유럽까지 해외 시장 판로를 넓힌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내년에 대한 성장에 대한 기대감이 있어 주가가 강하게 상승하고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동사 기술적 분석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현재는 신고가 구간입니다.
계속 강하게 상승하고 있죠. 예, 역시 신고가 구간은 어떻게 되나? 신고가 구간에서는 거래량이 없는 게 좋습니다. 왜 그러냐면은 기존 주주 입장에서 어떻습니까? 기존 주주 입장, 입장에서는 수익률 극대화를 한다는 거죠. 나 언제까지, 나 끝까지 먹을 거다. 이 종목으로 뽕을 뽑을 것이다. 라고 하는 개념이란 거죠. 그렇다 보니까 그 기존 주주 입장에서는 팔려는 생각이 별로 없습니다. 예, 나 나중에 계속 수익률 극대화할 거야 라는 개념이란 거죠. 그런데 만약 거래량이 터진다는 얘기는 기존 신규, 신규로 접근하고 싶은 사람은 어떻습니까? 아, 좀, 좀 팔아라. 내가 사줄게. 팔아라. 내가 사줄게. 그런데 파는 물량이 없다 보니까 거래량이 없는 겁니다. 이게 무슨 말이냐? 기존 주주 입장에서는 수익률 극대화한다. 아직까지도 나는 에, 지금 팔 생각이 없다라는 개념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현재는 거래량이 많이 줄어들면서 상당히 잘 가고 있다. 이런 종목은 거래량이 없으면서 계속 상승한 게 좋습니다. 참고하시고, 참고적으로 저점에 있는 상태에서는 거래량이 터져야만이 바닥에서 강하게 상승할 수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만약 여기서 거래량 터진다 그러면 그때는 우리 주식 농부님들께서 같이 매도를 한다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투자에 참고하시고요. 네, 동사 기술적 분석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현재 신고가 구간이기 때문에 오일선 대응하시면 되겠습니다. 오일선 종가상 이탈 시 절반 정리, 그 다음날 시가 회복하지 못한다면 나머지도 차익 보시면 되겠고요. 현재관 지지대 같은 경우는 일 차 지지대 이십오만 오천원, 이 차 지지대 이십삼만 오천원, 삼 차 지지대 이십이만 원, 그 밑에 이십만 원과 그리고 십팔만 원, 그리고 십육만 오천원, 십사만 원, 십이만 원, 십만 원 구해야 되겠습니다. 투자에 참고하시고요. 매물대 위치는 조금 더 어, 위쪽에 있는 보게 되면 대략적으로 십구만 오천원에서 십칠만 오천원 구간에 형성되고 있습니다. 자, 수급 동향 보시겠습니다. 외국인 한 달 동안 칠천 주를 샀습니다. 최근에 보면 외국인 같은 경우는 전반적으로 샀다 팔았다 트레이딩하고 있고요. 기관 한 달 동안 삼만 구천 주를 사고 있는데, 예, 기관 같은 경우는 전반적으로 최근에 역시 샀다 팔았다 샀다 팔았다 이런 식으로 트레이딩하고 있다 보시면 되겠습니다. 금투 트레이딩하고 있고요. 보험도 트레이딩, 자, 투신도 트레이딩, 연기금은 최근에 팔고 있네요. 사모펀드는 최근에 사고 있습니다. 참고적으로 동사 같은 경우는 외국인이 핸들하고 있기 때문에 외국인의 수급 동향을 A 주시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동사 신용비율 같은 경우는 삼 점 구공 퍼센트입니다. 이 정도면 상대적으로 에, 뭐라 해야 될까요? 영어로 말하면 not bad, 우리나라 말로 바꾸게 되면 나쁘지 않은 정도다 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전반적으로 신용비율을 보는 이유는 단발적인 이슈에서 주가 급락 시 신용에 대한 담보 부족으로 해서 반대 매매 물량이 나왔다면 확인하는 건데 삼 퍼센트대까지 양호하다, 안정적이다, 사 퍼센트부터는 다소 부담스럽고 리스크 있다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구체적으로 삼 퍼센트대에서 구체적으로 자, 삼 점 육공 퍼센트부터 삼 점 구구 퍼센트, 그러니까 삼 퍼센트대 후반, 그러니까 삼 점 육공에서 삼 점 구구 퍼센트 신용비율이면 나쁘지 않은 정도다. 뭐, 영어로 말하면 not bad 정도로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투자에 참고하시고요. 동사 시가총액 이조 팔천억 원대입니다.
자, 코스피 일 위부터 백 위까지 시장에서 대형주로 인식하고 있는데 코스피 백 위가 대략적으로 삼조 팔천억 원, 삼조 칠천억 원 정도 수준입니다. 동사는 그 정도 밑에 있기 때문에 중, 중소형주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아니, 이 종목이 코스닥 백오십 종목인데 무슨 코스피 얘기하냐 말씀하시겠지만은 코스피 대형주를 구분하는 방식에서 보면 그렇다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코스피 백이 정도를 코스닥에서, 그러니까 코스닥에서도 삼조 팔천억 원 이상이다. 그러면 대형주로 인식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면 대형주가 왜 중소형주를 구분하느냐? 바로 책임 경영 확인할 때 필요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동사 최대 지분율은 삼십팔 점 일 퍼센트 지분율을 가지고 있습니다. 책임 경영 확인 차원에서 중소형주는 최대 지분율이 삼십 퍼센트 이상이면 된다겠습니다. 동사 삼십팔 점 일 퍼센트 최대 지분율이기 때문에 현재 책임 경영하고 있다라고 보시면 되고요. 국민연금도 오 점 칠오 퍼센트 지분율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 점도 투자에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자, 실적 보시도록 하겠습니다. 매출 같은 경우는 작년에 이천육백억 원대에서 올해 삼천사백억 원대, 내년도에 사천백억 원대 예상되면서 전반적으로 외형 성장이 예상되고 있고요. 영업이익 작년에 구백억 원대에서 올해 천이백억 원대, 내년도에 천육백억 원대 예상되면서 전반적으로 내실도 키워가는 성장하는 기업이 되겠습니다. 당기순이익도 마찬가지입니다. 분기 실적 보시도록 하겠습니다. 작년 삼 분기부터 영업이익 기준으로 말씀을 할게요. 작년 삼 분기 영업이익 이백칠십억 원대, 사 분기 이백억 원대 나왔고요. 올해 일 분기 이백육십칠억 원, 이 분기 삼백팔억 원, 삼 분기 작년에 이백칠십오억 원 대비 올해 삼백사십구억 원 잘 나왔습니다. 사 분기도 작년에 이백사억 원 대비 올해 삼백사십오억 원, 일 분기 올해 이백육십칠억 원 대비 내년 일 분기 삼백칠십육억 원, 이 분기도 에, 올해 이 분기 삼백팔억 원 대비 내년 이 분기 사백십오억 원 예상되면서 매 분기별로 작년보다 실적은 꾸준히 잘 나올 것으로 예상되고 있습니다. 부채 비율은 십오 퍼센트이기 때문에 무차입 경영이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유보율은 팔천 퍼센트가 넘기 때문에 재무적으로 튼튼한 기업이다 보시면 되겠습니다. 동사의 내년도 예상 영업이익률은 삼십팔 점 일칠 퍼센트이기 때문에 일반 제조 평균의 대략적으로 다섯 배 수준이라 보시면 되겠습니다. 투자에 참고하시고요. 내년도 예상 이피에스는 만 천이백오십팔 원, 비피에스는 오만 팔천이백육십팔 원이 되겠습니다. 제가 항상 말씀드리고 있죠. 지나간 과거는 단순 참고만 하고 미래를 보고 투자하라. 자, 동사 같은 경우 내년도 예상 이피에스 만 천이백오십팔 원입니다. 계산을 쉽게 만 이천 원 기준 보시게 되면은 현재 이십육만 원대입니다. 피이알 한 열한 배 수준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피이알 한 열두 배? 열두 배 수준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적정 valuation은 피이알 서른에서 서른다섯 배 구간이기 때문에 절대적인 저평가 구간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면 적정 주가 수준은 얼마냐? 내년도 예상 이피에스 만 천이백오십팔 원 곱하기 서른에서 서른다섯 배. 그러니까 쉽게, 쉽게 살면 만 원만 계산하더라도, 에, 만 천 원만 계산, 만 천, 만 이천 원만 계산하더라도 서른 배면은 대략적으로 삼십육만 원부터 적정 valuation에 위치해 있다. 아직은 이십육만 원대 구간이기 때문에 아직까지도 현재 오십이 주 신고가, 신고가 구간이긴 하지만 아직까지도 저평가 구간이냐 참고하시 바랍니다. 아니 그게 무슨 말이냐? 어떻게 신고가 구간인데 저평가라고 말씀하실, 말할 수 있겠냐라고 말씀하실 수 있겠지만은 쉽게 설명하면 그렇습니다. 백 미터 선수, 자 백 미터 가장 빠른 선수가 누구죠? 볼트 선수가 있습니다. 볼트 선수 엄청 빠르죠? 백 미터 막 팔 초대 달립니다. 엄청 빠릅니다. 그런데 그 옆에서 누가 쓱 지나가면서 얘기합니다. 아이고 느림보 군뱅이네 라고 얘기를 합니다. 아니 세계에서 가장 빠른 백 미터 세계에서 가장 빠른 선수를 보고 군뱅이라고 말한 게 누구냐? 누가 얘기했을까요? 바로 옆에서 케이티엑스가 시속 삼백 킬로미터 달리면서 볼트한테 얘기하는 겁니다. 그만큼 현재 주가 대비 실적이 빠르게 성장한다. 쉽게 말하면 실적은 케이티엑스고요. 주가는 볼트 선수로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아무리 빠른 선수라도 시속 삼백 킬로미터에서 보는 입장에서 어떻죠? 쌩 하고 지나가도 안 보입니다. 뭐야, 저가 뛰어오는 거야? 기어오는 거야? 그런 수준으로 보인다는 거죠. 그만큼 실적이 성장하는 기업이다 보시면 되겠습니다. 동사의 매출 비중 같은 경우는 의료기기에서 오십이 퍼센트, 화장품에서 이십삼 퍼센트, 의약품에서 이십 퍼센트 매출액이 나오고 있습니다. 자본금 변동 내역 보시도록 하겠습니다. 동사 같은 경우는 올해 이천이십사 년도에 비더블유하고 십이 발행을 좀 많이 했네요. 아홉 차례 했습니다. 이 점 참고하시고요. 작년에도 했었습니다. 그리고 아까 보셨던 것처럼 동사 같은 경우는 절반적으로, 어, 예, 자, 전반적으로, 어, 괜찮기 때문에, 예, 갑자기 생각나네 용어가, 재무적으로 튼튼한 상황이기 때문에 추가적 유상증자 가능성 높지 않지만은 작년과 올해 한 거 보면 가능성이 거의 없다라고 볼 수는 없습니다. 약간 열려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관계사 및 연결대상 회사로는 의약품 제조과 의약, 의료기기 제조하는 자회사, 그리고 화장품 판매업을 하는 자회사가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정리하도록 하겠습니다. 파마리서치 오늘 종가 이십육만 육천오백 원에 마감된 상태입니다. 수급주는 외국인 현재라고 하는데 현재 샀다 팔았다 트레이드하고 있습니다. 외국인의 평균 매수 단가 이십이만 팔천 원대, 평균 매도 단가 이십삼만 원대이고요. 기본적 분석상으로는 작년 대비 올해 매출액은 삼십 점 육 퍼센트 증가될 것으로 예상되고 있습니다. 모멘텀은 내년 해외 시장 성장에 대한 기대감이 있다. 관련돼 가지고 유럽하고 미국 쪽의 시장 진출 등 내년에 해외 시장 확장의 원년으로 잡고 있다는 점 투자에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추세를 보시겠습니다. 차트 추세는 육십팔 점 영이기 때문에 과열관 칠십까지는 약간의 여력이 있고요. 수급 추세는 육십사 점 이이기 때문에 과열관 팔십까지는 충분한 여력이 있겠습니다. 그래서 기술적 보조 지표상으로는 상승할 수 있는 여력이 남아있다는 점 투자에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목표 주가는 오일선 대응하시면 되겠습니다. 투자자 심리가 흔들릴 수 있는 구간이기 때문에 오일선 대응하시면 되겠죠. 종가상 이탈 시 절반 정리, 그 다음에 시가 회복하지 못한다면 나머지도 차익 실현하시고요. 손절로 되지만 여긴 재매수 위치입니다. 고점에서 차익 실현하고 나서 일 차 재매수 위치는 이십만 원, 이 차 재매수 위치는 십육만 오천 원 구간이라는 점 투자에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오늘은 파마리서치 종목 진단했습니다. 구독, 좋아요, 댓글, 알림 설정까지 해두시면 저희 기운을 받아서 주식 투자가 대박나실 겁니다. 더불어서 많은 관심과 격려 부탁드립니다. 이상 추세와 수급의 달인 추수기였습니다. 감사합니다.